메르세데스 벤츠, 지바겐 어디까지 알고 있나요? 오늘은 지바겐의 역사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1. 지바겐의 탄생. 지바겐은 사실 독일 메르세데스의 아이디어가 아닌 중동 때문에 개발이 된 차량입니다. 1970년대 초 이란 팔레비 왕조의 샤 국왕은 벤츠에게 군용 사륜차를 만들어준다면 2만 대 이상 팔아주겠다는 달콤한 제안을 하죠. 샤 국왕은 메르세데스의 모기업인 다임러 벤츠의 주식을 상당히 보유했던 대주주였고 중동의 신세였기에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이었습니다. 1970년대 초반 다임러 벤츠는 유럽 최고의 군용 트럭을 만들고 있던 다임러 푸흐사에게 지원을 요청하며 설계를 함께합니다. 아무래도 군용 차량이 주개발 목적이었기에 그 당시 개발진들은 지바겐의 개발 사실을 극비로 취급하고 프로젝트명은 U-boat, 즉 잠수함이라는 암호명까지 붙었었다 합니다. 이렇게 극비로 제작된 사륜 군용 자동차는 겔렌데바겐이라는 이름으로 출시되었고 그것이 즉 G바겐이 된 것이죠. 그렇게 생산된 겔렌데바겐은 본격적으로 군용 차량으로 활용하기 전에 악조건의 환경에서 군용 전술 차량으로 사용 가능한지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독일의 탄광지대에서 시작해서 사하라 사막은 물론이고 남극권까지 다녀왔다고 하죠. 그렇게 모든 테스트를 마치고 1979년 이란에게 크게 한건하며 회사에 큰 수익을 낼 생각에 아주 신나하며 전직원 회식을 준비하던 메르세데스 벤츠의 기대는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 같은 해에 이슬람 혁명이 일어나며 팔라비 왕조가 추방돼버리죠. 그치만 벤츠는 벤츠 아닙니까? 1983년 파리 다카르 랠리 경주에 지바겐을 참전시켜 우승을 해버리는 벤츠. 해당 퍼포먼스로 인해 많은 나라와 자동차 회사에 지바겐을 알리기 시작하며 더 많은 국가들에서 G바겐을 군용 차량으로 선택합니다. 지바겐이 본격적으로 많은 나라의 군용 전술 차량으로 끊이지 않는 인기로 그리스, 캐나다는 물론 영국군과 미 해병대에 도입되며 캐나다군도 랜드로버를 버리고 지바겐으로 갈아탑니다. 심지어 북한의 김씨 형제들도 지바겐을 고급 지휘관용으로 지급하게 되죠. 그렇게 오랜 세월의 깊은 역사를 가진 지바겐의 역사를 소개해드려봤습니다. 군용 전술차의 구형 지바겐이 아닌 럭셔리함과 간지의 마차로 만들어주는 구형 W463 지바겐 최신형 풀 컨버전. 작업을 하는 곳은 낭만무역. 2002년식부터 2018년식 구형 지바겐 차량 전 모델 전부 작업 가능한 신형 풀 컨버전 작업. G63AMG는 물론 브라부스 스타일까지 차주님의 취향에 맞게 작업해드리고 있습니다. 고민은 시간만 늦출 뿐입니다. 낭만무역으로 전화주세요. 품질은 전국에서 최고로 고집하며 가격은 전국에서 가장 합리적입니다. 오늘은 지바겐에 대한 재미있는 스토리와 신형 컨버전에 대한 정보를 함께 안내해드려봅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다면 저에게 너무너무 큰 힘이 됩니다.